예, 제 시계로 여덟 시 십칠 분 저는 인천공항 일 터미널 예, 출국 절차를 마치고 여기 에어스타 애비뉴에 왔습니다. 아, 참 눈물 납니다. 눈물 나. <laughs> 눈물 나요, 정말. 이거 뭐 정말 이 년 반 만에, 예? 이 년 반 만에 이제 드디어 이 년 반 만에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clears throat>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 년 반 동안에 국제선은 물론이고 국내선 비행기도 탄 적이 없네요. 음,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어, 다시 말해서 그러니까 설라문에 예, 국내선 비행기도 탄 적이 없다는 얘기죠. 예, 제주도도 간 적이 없다는 얘기죠. 제주도도. 어. 다른 데는 몰라도 제주도를 가려고 했더라면 이제 아마도, 어, 예? 제주도를 가려고 했더라면 아마도 그 비행기를 탔을 텐데, 예, 비행기를, 에, 아, 안 탔다는 얘기죠. 예. 아이고, 참. 그래서 이제 드디어 이제 이 년 반 만에, 예, 국제선 비행기를 타려고 이제 여기, 예, 여덟 시 십팔 분 여기 이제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뭐 그냥 뭐 약간 들어오면서 긴장도 하고, 어, 오랜만에 비행기를 타니까 조금 뭐 실수도 좀 하고요. 뭐, 에, 존 에프 케네디 가는 아홉 시 오십 분 비행기가, 예, 유에이하고 에스큐하고의 공동운항이로군요. 예, 오, 삼 개 비행사 공동운항. 예, 또, 아, 삼 개 이상이다. 씨엠, 씨엠이 어느 항공사인지 모르겠는데, 씨엠, 에스큐, 유에이, 예, 공동운항이에요, 공동운항. 아, 예, 모금도 하고 있고요. 예, 참 오랜만에, 예, 정말 오랜만에 와봤습니다. 근데 이제 바이러스가 이제 거의 끝나가는 거다 싶었는데, 예, 리모와 최근에 또 다시 또 번지고 있다고 해서 doubling 현상이 일어났다고 해서 또 걱정입니다. 별일은 없어야 할 텐데요. 어, 근데 뭐 이번 이제 웨이브는, 예, 비교적 증상이 강하지 않다. 예, 그 다음에 예, 구십칠 퍼센트가 어, 안 걸렸던 사람들이 걸린다. 뭐 또 그런 특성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뭐 제가 뭐 잘은 모르겠고요. 어, 이제 제발 좀, 아이고, 제발 좀 이제 그런 거 다 끝나고, 예, 좀 이제 드디어 이제 정상적으로, 예, 돌아오는 생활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거 뭐, 이게 뭐 이제 웨이브가 계속되니까 뭐 무서워서 예, 무서워서 움직일 수가 없어요. 예, 외국에 나갔다가 외국에서 확진이 되면 아주 이제 그때부터는 정말 이제 음, 곤란함이 극치에 이른다고 하더라고요. 어, 전혀 이제 요즘은 이제 뭐 어떤 그 전적으로 개인적으로 해결해야 되는데, 예, 격리 기간 동안에도 뭐 혼자서 대처해야 되고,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예, 요거는 이제 하노이 가는 비행기로구나. 예, 저것도 이제, 예, 아시아나하고 유에이이 공동운항으로 표시가 뜨네요. 음. 화장실은 옛날에 비해서 확실히 리뉴얼을 한 것 같습니다. 다시 이제 좀 세계를 좀 세상을 좀 돌아다녀야 할 텐데, 아 참, 예, 저 활주로 마지막에 비행기 탄 게 언제였더라? 어딜 갔다 왔던 거지? 일, 일본 갔다 왔던가? 아마 일본, 일본 잠깐 갔다 온 곳이 아마 마지막이었던 것 같은데요. 에, 지금 이제 오늘 출발하는 거는 좀 이제 약간 좀 이제 예외적인 그런 경우이고요. 에, 순전히 이제 개인적으로 정말 제 마음껏 개인적으로 여행을 하라고 하면 지금 현재는 지금 태국 좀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 아, 우선 비행기 값도 비싸고요. 호치민, 에이씨, 에어 캐나다구나. 오제트, 시애틀, 시아르, 시아르. 예. 예. 여기 보면 프라우드라고 써있는 비행기사는 어느 비행사인가? 이게 지금 이제 해외 국제선 비행기도 통이 안 탔더니 감이 많이 떨어져 가지고요. 예. 그 프라우드라고 써있는 비행기가 어느 비행기인지, 어느 그 항공사 비행기인지 궁금하네요. 예. 이쪽에는 이제 아시아나 비행기가 이리고 시작하고 있고, 뽀로로와 함께하는 우주여행. 예. 여기 지금 에어스타 에비뉴. 뭐 이거 공항이 너무 커가지고 전반적으로 돌아본다는, 돌아본다 뭐 이런 생각이 잘 안 드네요. <laughs> 그냥 뭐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지금. <laughs> 예. 이렇게 해서 이제 비행기를 타고 아시아나입니다. 아시아나. 어, 오늘 이제 이번에 이용하는 비행기는 아시아나. 아시아나가 되겠습니다. 아시아나 이용해서, 예. 옛날에 해외여행 처음 시작했을 때, 예, 생각나기도 하고요. 음. 라운지도 부럽지가 않다고? 시드니, 음, 음, 어, 싱가포르. <laughs> 음, 음. 이게 가만히 보면 제 이제 교통에 관심 있는 사람 눈에 보면 말이죠. 비행기가 아무리 저렴하고 뭐 엘씨씨가 운항이 되고 해도 제가 보기에는 이제 그 비싼 운송수단이죠. 어, 육상교통에 비해서는요. 그만큼 이제 접근성이랄까 이런 면에서도 좀 제약이 많고, 어, 어쩔 수 없는 거죠. 예. 그만큼 빠르잖아요. 예, 그러니까, 에, 그만큼 쾌적한 고급 서비스니까. 예. 물론 이제 그 그 뭐 저 선로 같은 걸 깔지 않아도 되니까 이제 그런 점에서는 경제적일지 모르지만 그 대신에 이제 운송량의 한계가 있으니까요. 예. 아이고, 이렇게 해서 프라우드, 프라우드가 어디야? <laughs> 그것이 알고 싶다. 그리고 여기 이제 코드 있는데 근처에 자리를 잡는 것이 예, 여러모로 좋겠죠? 예. 여기 한번 자리를 잡아보겠습니다. 싱가포르. 예, 비행기가 그렇게 커 보이지는 않은데 이건가? 음, 그렇게 커 보이지, 생각보다는 커 보이지 않는데. 네, 일단 자, 여기서 좀 휴식을 좀 취하도록 하겠습니다.